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스웨트코인으로 그 얼마만큼의 코인을 획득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음, 현재 이 매체는 디크립트라고 하는 매체고요. 어, 스웨트코인에 대해서 어저께 이제 기사화 된 게 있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디크립트는 트래픽 순위로 보면은 파이낸스 부분에 있어서는 삼십칠 위 정도로 지금 트래픽이 찍혀 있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어, 좀 브랜드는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디크립트와 이제 스웨트코인의 이제 대표가 이제 인터뷰를, 어, 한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기사화를 한 것 같습니다. 우선 그 대제목을 보면, 어, 스텝 카운터 앱인 스웨트코인이 이제, 어, 웹쓰리로의 도약을 하기 위해서 천삼백만 달러의 자금을, 어, 유치를 했다, 확보했다라고 이렇게 됐습니다. 어, 천삼백만 달러는, 어, 하나 기준으로 보면은 백칠십억 팔천만 원 정도, 어, 이 자금을 확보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부제목에 보면, 어, 새로운 방식의 Move to Earn 프로젝트가 이제 이 스웨트코인이 Move to Earn 방식의, 어, 경쟁 레이스에 참여를 했고, 이제 스웨트코인은, 어, 새로운 이제 암호화폐의 토큰으로, crypto로 이제 전환을, 어, 시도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하는 기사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칠월 이십팔일 날에 어저께 올라온 글입니다. 자, 관련 사진이고요. 그래서 지금 주요 내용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일단 그 스웨트코인이 현재는 그 웹투, 웹투 앱이다라고 되어 있고, 현재 지금, 어, 일억 명이 백만 밀리언이니까 일억 명의 유저가 이미 돌파를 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어, 파-, 니어 파운데이션이나 그 다음에 점프 그리고 다른 기관들을 통해 가지고 천삼백만 달러를 이제 그 확보를 받았다. 자금을 지원받았다. 자, 그리고 만약에 지금 현재 이제 걸어서 이제 스텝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얻고 있지만, 만약에, 어, 이렇게 페널티라고 하는 거를 이제 그 주어지겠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비활동적인 유저에게는 페널티를 부여를 할, 하겠다라고 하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자, 그래서 근데 이 두 번째 관련해서 세 번째도 중요하죠. 지금 요것도 나중에 밑에 기술이 돼 있으니까 보고요. 두 번째 관련해서는 한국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 어, 이 천삼백만 달러를 이제 블록미디어에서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니어 프로토콜 기반 Move to Earn이 그 개발사 이코노미가 private token sale을 통해서 private sale을 통해서 천삼백만 달러를 조달을 했다라고 이렇게 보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참여한 어, 기업들이 일렉트릭 캐피탈, 어, 그리고 일렉트릭 캐피탈, 그리고 여기 니어 파운데이션, 그리고 여기가 스파르탄 캐피탈이란 곳인데 여기서 이제 그 뭐, 뭐 지에스알 캐피탈 등이 스웨트코인에 여기에 참여를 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유저에게 presale이 진행된 바는 없고 어, 각 업체, 기관들의 이제 이런 곳에다가 어, 이제 사업체에다가 presale을 진행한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요 내용을 쭉 어, 이거를 한글화해서 쭉 볼게요. 자, 어, 일단 쭉 읽어 내려가겠습니다. 스웨트코인이 지금 현재는 웹투 기반 환경이고 어, 웹쓰리로의 이제 대대적인 전환을 하기 위해서 어, 해당 엘렉트릭 캐피탈, 스파르탄, 점프, 지에스알 그리고 니어 파운데이션 포함한 블록체인 투자자들의 지원을 받는 천삼백만 달러의 자금 지원에 힘입었다라고 돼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어, 웹투와 웹쓰리의 기본적인 차이를 그 계속 웹쓰리, 웹쓰리라고 하는데 어, 저도 개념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이론상으로 보면 어, 구글 지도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보면 어, 구글 지도는 웹투 기반이죠. 그러니까 사용자와 실시간으로 어, 이제 그 정보를 이제 전달받아서 업데이트 되는 방식은 아니라 해당 그 기관, 그 구글에서 이제 과거에 찍은 사진들을, 위성 사진들을 이제 표기를 해주는 거죠. 어, 그렇게 되면 이거는 실시간 데이터 값이 아니라 과거 데이터 값을 보고 우리가 이제 어, 정보를 얻는 거죠. 근데 웹쓰리가 되게 되면 만약에 해당 이제 프로젝트가 어, 위성과, 위성 사진을 이제 만약에 부합하는 시스템이라고 보면 실제로 현재 거리를 가, 이제 거닐고 있는 이 유저의 데이터 값이 실시간으로 지도에 반영된다라는 것의 큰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이제 유저와의 이제 어, 정보 소스 교환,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이제 현재는 업데이트가 됐죠. 이 사용자가 천 걸음을 걸을 때마다가 아니라 지금은 천오백 걸음인가로 이제 늘어났을 겁니다. 반감기일 겁니다. 자, 어찌됐건 현재는 어, 스웨트코인을 가지고 뭐 그 브랜드 제품을 구매를 하거나 디지털 서비스 및 또는 이제 그 자선 기부로 상환이 가능하다. 어, 이미 앱은 그 움직임의 가치를 통해 가지고 일억 명 이상의 사용자를 어, 확보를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위에 거 이 동영상은 보니까 이거는 그겁니다. 그 스테픈 관련해서 이제 그 인터뷰했던, 어, 디크립트에서 인터뷰했던 내용이고요. 그래서 같은 move to earn 방식이라 어, 여기 이제 영상을 게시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일억 명에 도달을 했지만, 어, 그 스웨트라고 하는 새로운 암호화폐 출시를 위해서 더 많은 사용자가 유치가 되기를 희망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좀 옮겨서 보죠. 자, 그리고, 어, 니어 기반이라고도 되어 있는데 이더리움에서도 사용 가능하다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어, 맨 처음에 니어 블록체인에 처음 구축된 스웨트가 브릿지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알씨 이십 토큰과 니어 토큰으로 사용도 가능하다. 양쪽으로의 이제 토큰이 사용 가능하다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NFT 구매는 현재 그 뭐 사용자가 시작하는데 초기에 어떠한 비용도 지불할 필요가 없는 앱이다라고 하고 있고, 그리고 현재 NFT 구매도 필요 없다. 그러니까 스테픈이랑은 다르게 뭐 그 엔에프티를 구매해서, 어, 채굴하는 방식은 아니다라는 거죠. 앱을 다운로드 하기만 하면 걸음수를 자동적으로 계산하고 검증한 후에는 스웨트 코인으로 전환할 수가 있다. 그래서 현재 지금 가로라고 괄호 쳐져 있는데 현재는 스웨트 토큰이 아니다. 네, 일종의 그 게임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죠. 그런데 이번 구월 십이일 날에 이제 스웨트 토큰으로 암호화폐로 이제 전환이 됩니다. 이때 이제 token generation 이벤트가 구월 십이일 날에 이날에 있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 날에, 어, 가격적인 부분에서 뭔가 이제 좀 소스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공동 설립자인 포멘코라고 하시는 분이 이번 인터뷰에서 스웨트를 획득하기 위해서 엔에프티가 필요하지는 않지만 향후에 엔에프티라고 하는 것도 나올 거고 이 엔에프티에는 많은 보상과 보너스도 제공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보상 계층에 해당하는 엔에프티를 구매를 할 수 있다. 이 NFT 구매 방식이 기존의 스웨트 코인을 그 가지고 이제 generation, token generation 이벤트가 되고 이제 토큰으로 전환이 되면 모아놓은 것을 가지고 엔에프티를 구매할 수 있는지 아니면 별도의 뭐 그 이더리움을 어 이제 결제를 해야 되는지 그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스웨트 토큰으로 구매를 하는 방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아래 보면 아까 그 이제 그 불이익을 줄 거라고 했잖아요. 어, 스웨트 코인은 이제 내가 움직이는 거리만, 어, 이제 걸음수만큼 코인을 보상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스웨트 코인의 맨 처음에 만들어진 거는 모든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어, 그 많이 걸어 운동을 그 뭐, 그 이제 건강을 생각해서 많이 걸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만든 앱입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암호화폐로 전환을 하려고 만든 앱은 아니었고, 근데 일이 이렇게 어, 그러다가 이천십육 년부터 이제 암호화폐로 만들려고 시도를 해봤고, 지금 이제 자금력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이제 암호화폐로 기술력과 자금을 바탕으로 만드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그, 이러한 그 이제 운동 습관을 장려하는, 어, 해당 재단의, 어, 이념과 불일치하는 경우, 그러니까 활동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 나중에 이러한 그 이제 불이익을 줄 건데, 이것이 뭐냐면 비활동 수수료를 도입을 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가 오히려 당신이 채굴했던 그 코인만큼을 비활동 수수료를 일부 우리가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어, 운동을 하게끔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웨트 지갑을 이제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이미 지갑은, 어, 이미 그 생성을 해서 이제 신청이 다 된 상태로, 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스웨트 월렛 앱은 웹쓰리의 새로운 포털을 이제 제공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 사람들에게, 어, 인기 있는 암호화폐를 구매하는 것부터 암호화폐 간 교환, 그리고 NFT, 그리고 게임화 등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암호화 서비스도 제공을 할 것이다. 자, 스웨트 코인이 토큰으로 전환이 되게 되면 다른 암호화폐와의 이제 교환도 가능해진다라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기술되어 있습니다. 아, 일단 가격적인 부분은 저도 일단은 뭐 예상은 할 수는 없습니다. 현재 그 많은 코인 프로젝트들이 처음에 기대했던 가격 대비해서 상장을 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사실 매도를 했고, 어, 그로 인해서 이제 가격적인 부분은 많이 하락을, 기-, 목표 대비해서 많이 하락을 하는 모습들을 여러분들 많이 겪어왔습니다. 그래서, 어, 스웨트 코인도 일억 명 이상의 유저가 도달을 해 있지만, 어, 어, 어떻게 좀 시장에서 반응을 할지, 뭐 또 이제 이거를 가지고 다음 프로젝트를 기대를 할지, 아니면, 어, 상장되자마자 바로 이제 매도 처리를 할 것인지, 그거는 좀 각국에서 일억 명이 되니까 이제 각국에서 이루어지는, 어, transaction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건 돈이 들어가지는 않고 걷기만 하면 토큰이 생성되는 어, 앱입니다. 무료 채굴 앱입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